특별 새벽 기도, 새벽 기도의 앞에 특별을 붙인다는 거가 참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는 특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는 특별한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이죠. 네. 한 주 동안 성령님을 기대합니다. 아멘은 아껴둘 게 아니에요. 나중에 써먹을 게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일주일 동안 성령님을 더욱 기대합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성령님을 더욱 사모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어느 누구의 문제가 아니고요. 주님이 나에게 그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오늘 어제 종려주일을 우리가 지켰죠. 종려주일의 의미는 종려나무를 흔드는 데 있습니다. 호산나라고 외치는 데 있습니다. 호산나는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히브리어예요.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면서 종려나무를 흔들어요. 종려나무는 왕을 상징합니다. 왕이 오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해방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제시대 때 광복을 맞이한 것처럼 로마의 통치 아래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저 예수님이 우리를 해방시켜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면서 그 왕이 우리에게 오심을 종려나무로 흔들고 그 우리가 레드 카펫, 자, 카펫을 쫙 까는 것처럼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그 나귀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 앞에 깔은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외투, 겉옷은요, 목숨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당을 잡혔다가도 다른 것은 저당을 잡았으니 돈을 그 상응하는 돈을 가져와야 돌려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단 한 가지, 겉옷은 해가 져서 이제 잠을 자야 할 때 그 겉옷을 구하는 사람, 겉옷으로 저당 잡힌 사람이 와서 내가 돈을 마련하지 못했다라고 말하면 그 겉옷은 돌려줘야 돼요. 왜요? 그 겉옷은 그 밤새 겉옷이 없으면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얼어 죽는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가 겉옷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겉옷을 저당 잡히면 그 겉옷을 다시 상응하는 돈을 가져오지 못해도, 변제하지 못해도 겉옷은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귀한 겉옷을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오시는 그 길 앞에 쫙 펼쳐서 깔아놓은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귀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기가 막힌 건 뭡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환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라고 외치는 군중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요, 오늘 내 마음은요, 하나님 앞에 아, 뭐 간절하고 하나님 앞에 뭐, 아, 뭐. 근데요, 사람 마음은 믿을 수가 없어요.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시지 않으면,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장악하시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요, 하루에 열두 번도 더 넘게 바뀌어요. 좋았던 사람 너무 꼴보기 싫을 때도 있고요. 좋았던 일이 너무 하기 싫을 때도 있고요. 내 마음에 안 들면 그것을 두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입장이 내 삶을 결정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 그렇게 안 할까? 어쩜 그렇게 우리의 마음은 이랬다 저랬다 아침 저녁으로 왔다 갔다 하는지 몰라요. 왜 이렇게 못한다라고 자신 없다라고 안 하겠다라고 뒤로 빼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순종해야 되는 자리마다 순종할 수 없는 이유가 내 생각에 내, 내 경험에 가득 올라와서 그냥 포기해 버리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내가 내 마음의 주인이기 때문이에요. 나는 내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는 능력이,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산 제물로 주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마음을 장악하시면, 내 마음의 전부가 되시면 주님의 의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평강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기쁨으로 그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가는 곳마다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타고 오셨던 나귀에 관련된 사건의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부터 삼 절 말씀까지 함께 선포할까요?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까지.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왜 이렇게 마태복음 전체 말씀을 읽으면서 전 이 말씀이 얼마나 크게 들리고 얼마나 제 마음에 깊이 남았는지 모릅니다. 그냥 나귀 새끼를 풀어온 장면이죠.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그 말씀과 같이, 스가랴의 말씀과 같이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나귀를 끌고 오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요, 다른 사복음서에, 사복음서의 공관복음이죠. 다른 성경에도 똑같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조금 표현이 달라요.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는요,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 절에는요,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그리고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 동일하게 강조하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매여 있고 풀어서 가지고 오고 누가 뭐라 하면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면 그들이 즉시 보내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그 모든 과정을 설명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왜 주님이 나귀가 거기에 있다, 그냥 가서 끌고 와라, 아니면 그냥 나귀를 끌고 온 장면부터 시작하지 않으시고 이 장면을 상세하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계실까? 제 마음에는 계속 주님이 제 마음을 격동시키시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도 묶여 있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주님께서 풀어주셔야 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 쓰시기 위하여 그것은 풀릴 줄로 믿습니다. 주가 주의 뜻 이루시기 위하여 그것을 풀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막아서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막아서는 환경이 있을지라도 주가 쓰시겠다라고 선포하는 자리 가운데 즉시 그것이 허락되어지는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전도사님들, 신학생들 수준에서 보면 그냥 어린이 주일학교 설교할 때 묶여있는 것이 있어요. 근데 그게 풀려야 돼요. 근데 풀린 것을 주님께서 쓰겠다라고 하면은 그게 즉시 이루어질 거예요. 이렇게 전해지는 것 같은 느낌을 제가 받아요. 그런데도 이 말씀을 제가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은 성령님이 제 마음을 계속해서 격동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매여 있는 것이 있어요. 어제 그 드라마 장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는데, 아니 어떻게 저같이 평범한 사람을, 어떻게 저, 저같이 너무 부족한 사람을 사랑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여자 주인공의 이야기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떻게 사람의 마음이, 아니 우리가 지금 만난 지가 삼 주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저에게 그렇게 저를 좋아할 수가 있어요? 그 마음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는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자기의 생각에 그 사랑은 뭔가 오랜 시간이 걸리고 뭔가 특별한 일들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그 여자 주인공에게 남자 주인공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는데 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삼 초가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그 마음을 터치하시면, 성령님이 그 마음을 다스리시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성령에 충만하는 것, 내가 옛날에 이렇게 저렇게 기도원에도 가보고 내가 부흥에도 참석해봤지만 내가 아무런 감흥이 없었고 아무런 경험이 없었고 아무런 체험이 없었다라고 내 스스로를 제한하고 있는 우리의 생각들이 풀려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풀려져야 하는 거예요. 그 매여 있는 우리의 생각에 완고한 것들, 우리의 경험에 완고한 것들이, 우리의 원통한 마음들이 풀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 생각에 묶여 있으면 주님 앞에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수 없기 때문이요, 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 일주일 특별 새벽 기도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아유, 조금 이제 코로나도 좀 잠잠해지고 그러면 부흥회나 이럴 때 내가 한번 하, 내가 정말 작정하고 정말 간절히 기도해 봐야겠다. 금식하면서 기도해 봐야겠다. 온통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할 수 있는 우리의 그 묶여있는 생각들이 풀려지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즉시 순종함으로 그 믿음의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매여 있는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건강의 문제 때문에 막 매여 있습니까? 건강의 문제 앞에서는 늘 주춤하게 됩니까? 우리 재정, 그 재정의 문제 앞에 묶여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 재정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막 늘 주님 앞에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공급하실 것이라고, 성령이 하시는 일은 성령의 열매로 맺어지는 것이다라고 귀로는 들으나 내 형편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늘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늘 내 한계 앞에서 멈춰 서는 것입니다.
그것이 풀려지는 때, 주님 앞에 순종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내 앞에 있는 환경들은 왜 그걸 풀어가느냐라고 이야기하는 우리의 생각 때문에 안 될 것이다. 아니, 가가지고 저걸 풀고 오면 사람들이 왜 그렇게 가져가느냐라고 따지고 물을 텐데 뭐라고 대답하는가? 아유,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우리의 생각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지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풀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묶여있는 것이 풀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입을 열어 선포하십시오. 주가 쓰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라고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것이다라고 입을 열어 선포하십시오. 즉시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열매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선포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이 성전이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심령을 어떻게 하세요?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들어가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뭐예요? 성전을 청결하게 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성전 안에서 자기의 마음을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꾸짖으세요. 자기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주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꾸짖으세요. 책망하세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할까요? 이십일 장 십삼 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내 집은 뭐 하는 집이라고요? 기도하는 집이에요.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오셔서 성령님이 나를 통하여 입을 열어 기도하는 것마다, 그 기도가 이 땅 가운데 뿌려지는 곳마다, 그 씨가 던져지는 곳마다 반드시 열매가 맺혀지기 때문이죠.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기도는 십육 절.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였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제가 선포했던 거 기억나시죠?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예요. 여러분, 그게 온전하겠습니까? 젖먹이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무슨 그렇게 아름다운 말, 무슨 그렇게 지혜로운 말을 하겠어요? 그냥 옹알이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도 없어요.
어린아이가 하는 앞뒤 맞지 않는 말, 우리가 보기에는 별로 의미 없는 말처럼 들릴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뭐라고요? 주님께서 그 찬미를 온전하게 하신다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뭐라고 기도해야 될지 잘 알지 못하십니까? 그냥 입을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입을 열면 성령님이 그 기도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냥 내가 뭐라고 기도할지 모르면 아버지라고만 불러도 주님께서 그 기도를 온전하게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냥 주여라고 목청껏 주님 아버지 앞에 가슴을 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정을 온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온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이 땅에 허락하신 모든 공동체를 온전하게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 말씀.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다 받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십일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내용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산이 바다로 던져지는 놀라운 역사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사람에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에서는, 우리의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것을 능히 하신다라는 거예요. 언제요? 성령이 우리를 장악하시면, 우리가 성령 앞에 굴복하게 되면 성령님은 제한 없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을 붙잡는 거예요. 그 믿음을 붙잡을 때 우리 앞에 펼쳐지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누가 그랬습니까? 큰아들이 야, 가서 밭에 가서 일해야 한다. 포도원에 가서 일해야 한다. 내 아버지 라고 말했는데 그 큰아들은 가지 않았어요. 둘째는 아유, 안 가요. 나 힘들어요. 나 하고 싶지 않아요. 나 바빠요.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아유, 그래도 아버지 말씀 들어야지. 그리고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어요. 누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입니까? 누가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린 사람입니까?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둘째 아들과 같이 하기 싫은 마음도 있고 자신도 없고 할 수 없다라고 고집할 때도 있지만 결국 우리가 순종의 태도를 가질 때 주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포도원을 만들고 종들에게 그 포도원을 돌보라고 말했어요. 세를 받기 위하여, 열매를 얻기 위하여서 종을 보냈더니 종을 때리고 죽이고 내쫓아버린 거예요. 또 보냈더니 그들도 동일하게 그렇게 한 것입니다. 내 아들은 존대해 줄 것이다. 내 아들은 그래도 해하지 않겠지. 보냈더니 저 상속자가 온다. 우리가 저를 죽이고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취하자라고 그 아들마저도 죽여버린 거예요. 그 아들은 예수님을 의미하죠. 그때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들을 어떻게 하리라? 라고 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십일 절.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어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통하여 열매를 맺으시는 사람에게 그 소출을, 그 포도원을 맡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성령의 열매는 반드시 맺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맺을 수도 있고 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맺을 수도 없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면 빼앗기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엄청난 일인지를, 위험한 일인지를 경-, 깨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사모해야 돼요. 성령의 충만을 사모해야 돼요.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있는 것 빼앗기게 되고 그 열매를 맺는 종들에게 그 포도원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묶인 것을 풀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잘 할 수 없지만 입을 열어 기도하면 그 모든 기도를, 그 찬미를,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를 주님께서 영광으로 받으실 것입니다. 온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순종하지 못할 많은 일들이 눈앞에 펼쳐질 때에 순종의 태도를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입을 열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성령님 나를 굴복시켜 주십시오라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시오라고 성령의 은혜를 바라는 것입니다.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 내 안에 믿음을 주십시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산더러 바다로 옮겨져라 하는 일들도 될 것이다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일들이 눈앞에 있을 때에 순종의 태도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뭐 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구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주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그래서 부르신 거예요. 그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내 심령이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어지고 그 능력 안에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지금까지 우리의 생각에 묶여있는 것들이 있었습니까? 해보았는데 되지 않았다라고, 할 수 있는 자신이 없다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못했던 자리가 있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오늘 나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 순종의 태도를 가진 둘째 아들을 칭찬하셨던 주님, 오늘 열매는 맺었으나 그 열매를 성령의 열매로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지 않고 자기를 위하여 사용했던 그 종들을 진멸하시면서 그 열매를 그 주인에게 드리는 종들에게 그 포도원을 맡길 것이다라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맡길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이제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을 주를 위하여 구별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 묶여있는 여러 가지의 것들, 하지만 주님 아버지 앞에 자신 없는 우리의 모습들, 하나님 입을 열어 어린아이와 같이 젖먹이와 같이 입을 열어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를 붙잡아 주셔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다같이 선포하여 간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